빠릅니다. 모터를 계속, 하지만 마지막을 내줬습니다. 캡장님 빠르고요. 레이스걸리, 캡장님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캡장님, 캡장 1등, 캡장. 네, 비기너 일요일 24분 참가해 주셨고요. 현재 검차 중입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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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점. <laughs> 아니, 나만 봐줄게, 애기니까요. 농담입니다. 자, 탈락이야, 희원아. 이렇게 하면은 두 번. Switch on! 자, 시그널 주목. 출발! 찰스님. 가운데 누구죠? 검은색 차량이 빠릅니다. DCR. 자, 첫 번째 바퀴 지나고 매너 통과했습니다. DCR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바퀴죠? 찰스님 차량인가요? 승리! 자, switch on, 시그널 주목. 출발! 쭈쭈님 빠릅니다. 쭈쭈님 첫 번째 바퀴 쭈쭈님이 한 대 이탈했고요. 쭈쭈님 달리고 있습니다. 쭈쭈님 대 쭈쭈님 이탈! 자, 한 대 나왔습니다. 한 대 나왔습니다. 330님 단독주행 두 번째 바퀴 330 과연 완전 마지막입니다. 와, 330 뒤집혔습니다. 다시 재경기. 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출발! 이번에는 쭈쭈님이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스타트 빠른 쭈쭈님. 자, 두 번째 이탈! 흑주장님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흑주장님 두 번째 바퀴 마지막인가? 마지막. 흑주장님 마지막 바퀴. 자, 흑주장님 승리! 330님 2등! 완전 축하드립니다. 지금 주목 출발! 오, 뒤집힐 뻔. 주행입니다, 주행. 자, 파란색 차량. 주한이 차량인가요? 누구지? 자, 파란색 마프레 빠릅니다. 하진님 차량? 자, 하진 차량 첫 번째 달리고 누구야, 이거? 자, 마프레 승리! 하진 차량 1등. 자, 한 대 이탈했고요. 마지막 들어오는 모모킹이신가요? 유나 첼시님, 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출발! 첼시님 스타트 빨랐습니다. 첼시 앞서고 있어요. 아, 첼시 이탈! 첼시 이탈했고요. 따봉님 달리고 있습니다. 자, 따봉님 단독 1등. 자, 마지막이죠. 따봉님 이탈! 아이고, 따봉님 이탈했습니다. 유나님 단독 주행. 아, 유나 아닌가요? 첼시님 단독 주행인가요? 불멸의 첼시 1등. 죽지 않는다. 하지만 첼시 감독은 바뀌었다는 거. 시그널 주목 출발!
오동 선수 빨랐습니다. 오동 선수 2레인에 오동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야 이거? 뒤집힐 뻔. 달리고 있습니다. 다시 오동! 오동! CK그룹이 아쉽지만 일단 오동이 뒤집혔고요. 한 대 남았습니다. 윤서님 마지막인가요? 어린 친구가 이겼습니다. 1등. 윤호, 주한아빠, 오뎅 선수 시그널 주목 출발! 자, 오뎅 선수 빠릅니다. 오대원 달리고 있습니다. 메롱 통한 오대원 선수. 하지만 주한아빠 1등으로 역전. 자, 주한아빠 2레인 두 번째 바퀴, 두 번째 바퀴, 두 번째 바퀴 달리고 있습니다. 오대영 선수는 3등. 하지만 뭐 완주해야죠. 다시 역전하는 윤호. 레이스팅거 캡장 하진아빠 좋습니다. Switch on 레일 정하셨나요? 시그널 주목 출발! 하진아빠 빠릅니다. 모터를 계속 하지만 마지막을 내줬습니다. 캡장님 빠르고요. 레이스팅거 캡장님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캡장님 캡장 1등, 캡장 1등, 레이스팅거 2등, 하진아빠 주행. 캡장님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캡장 1수 1등, 2등 레이스팅거 3등 하진아빠 축하드립니다. 자, 레일 정하셨나요? Switch on 시그널 주목 출발! 윤아빠 빠릅니다. 윤아빠 도망가고 있고요. 황동 선수 따라오고 있습니다. 윤아빠 달리고 있습니다. 자, 1등 윤아빠님. 자, 두 번째 바퀴 멀찌감이 따라치고 2등, 3등. 윤아빠 뒤집혔습니다. 간다고요? 빼주세요. 뒤집혔습니다. 자, 이거 뭔가요? 끝났나? 자, 2라운드 첫 번째 경기 330님 대 레이싱거님 대 찰스 닉네임 영어 영어 대결 출발! 레이싱거 빠릅니다. 레이싱거 1등으로 달리고 있고요. 그 뒤를 330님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레이싱거 첫 번째 바퀴. 뒤집혔어! 330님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330! 330은 쳐버리고 찰스님 단독주행. 확인사살. 유유이 찰스님 완주하셨습니다. 찰스님 1등 출발! 유난히 스타트 빨랐습니다. 뒤집혔습니다. 뒤집힌 차량 빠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구 차량인지 모르겠네요. 자, 오, 빠릅니다. 자, 두 번째 바퀴죠? 완주할 수 있을까요? 이거 완주하면, 야, 1등 각인데 비기너가 이런 속도도 나옵니다. 야, 오픈, 웬만한 오픈보다 빠른 것 같습니다. CK96님 1등! 유나 선수 완주하나요? 유나 2등. 축하합니다. 흔한 차량이 완주를 할지 궁금합니다. 셋 다 파란색이네. 헷갈리게. 출발!
하진 아빠 빠릅니다. 하진 아빠 이탈. 하진 선수 빠릅니다. 하진 선수, 오! 5대 선수 이탈했고요. 하진 단독주행 두 번째 바퀴. 자, 하진 들어옵니다. 재주행 하나요? 들어오나요? 들어오면은 하진 승리! 자존심을 건 대결. 따봉님, 황도님, 오동님, 귀촌 시그널 주목 출발! 따봉 빠릅니다. 따봉님. 야, 그럼, 따봉님 이탈했습니다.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대 남았네요. 오동님이신가요? 자, 오동님 마지막 바퀴. 완주! 이탈할 뻔! 오동님 승리! 자, 희원님, 쭌쭌님, 흑주장님, 귀촌 시그널 주목 출발! 쭌쭌님 스타트 빨랐습니다. 검은색의 쭌쭌, 나는 쭌쭌이다, 달린다! 자, 쭌쭌. 궁뎅이 들어버렸습니다. 궁뎅이 들으면서 아쉽게도 이탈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흑주장님 마지막 바퀴 성공한다면 포인트 4점 획득. 이탈한다면 승리! 좋습니다. 모모크님, 윤아빠님, 윤호님 출발! 아, 윤아빠님 스타트 빠릅니다. 모터 괴롭히기의 황제 윤아 아빠. 어젯밤 모터를 얼마나 괴롭혔을까? 자, 두 번째 바퀴. 윤호님 따라잡네요. 마지막 바퀴죠. 따라잡을 것 또 갔습니다. 인코스! 윤호! 윤호 따라잡았어. 아, 다시 윤호 아빠. 신호가 나가는 윤호 아빠 1등, 윤호님 2등, 모모킹님 3등. 시그널 주목 출발! 캡장님 빨랐습니다. 빨간색 캡장님 차량인가요? 자, 두 번째 레일을 향해 캡장님 빠릅니다. 캡장님 한 대 뒤집혔고요. 캡장님 두 번째 바퀴 들어왔습니다. 자, 마지막 바퀴 캡장님. 야, 오늘 우승 각인데요. 캡장님 승리! 캡장님 2등. 좋습니다. 2라운드 마지막 경기 주한아빠, 윤서님 시그널 주목 출발! 부자지간이 역전했습니다. 윤서님 역전. 이탈. 주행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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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번째 바퀴 주한 아빠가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를 바짝 쫓는 아들. 아빠가 주춤한 사이에 역전해버리는 주한님의 차량. 자, 박주한 선수 1등, 주한 아빠 2등, 윤서 3등. 윤서, 윤호, 박주한, 스위치 시그널 출발! 가운데 차량, 검은색 차량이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바퀴 멀찌감치 가고 있는 박주환 선수 차량인가요? 주한 선수의 차량 두 번째 바퀴 빨랐고요. 마지막까지 모릅니다. 박주환 선수 1위, 딱 잡히나요? 박주환 1등, 윤서님, 윤호님 2등, 3등. CK구룡님, 백만볼트님, 흑주장님 출발! 흑주장님 빨랐습니다. 흑주장님 빨랐고 CK96님이 역전! CK96님 1등으로 첫 번째 바퀴. 아, 빠릅니다. 오! 야, CK96님 굉장히 빠릅니다. CK96 마지막 바퀴죠? CK96님 1등, 흑주장님 2등, 백만볼트님 3등. 자, 스위치온 오동님, 캡장님, 따봉님 시그널 주목 출발! 따봉님 빠릅니다. 따봉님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따봉! 역전 당하나요? 역전 당하지 않습니다. 뒤집힐 뻔. 찡겼습니다. 찡겼습니다. 자, 따봉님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바퀴죠. 따봉님 점프! 좋습니다. 캡장님 이탈하셨고요. 따봉님 들어옵니다. 따봉님 1등, 오동님 2등. 좋습니다. 유리한 트랙이 있고 이거는 경쟁이기 때문에 다음엔 제가 그냥 정해드릴게요. 1, 2, 3등. 자, 하진님, 황도님, 모모킹님. 자, 똥꼬에서 불이 나는 빵도님의 차량 예의주시하겠습니다. 출발! 파란색 하진 차량, 하진 이탈! 하진 이탈했고 모모킹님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모모킹 두 번째. 자, 마지막입니다. 모모킹 AC 통과했고요. 모모킹님 승리! 빵동 2등. 자, 윤아빠님 쭈쭈니 최신이 정하셨나요? 출발! 윤아빠님 스타트 빨랐습니다. 첫 번째 바퀴. 윤아빠님, 이탈! 윤아빠님 이탈했고요. 쭈쭈님 달리고 있습니다. 쭈쭈! 쭈쭈! 쭈! 오! 매송에서 이탈할 뻔했지만, 오! 막 우여곡절 많으니까, 왜 잡나요? <laughs> 잠깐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쭈쭈님. 자, 뒤촌! 시그널 주목, 출발! 출발! 잠깐. 자. 오뎅님 단독. 자, 뒤촌, 시그널 주목, 출발! 대원님 빨랐습니다. 하지만 330님이 역전! 희원님, 멈칫! 좋습니다. 오뎅 선수! 오뎅 선수! 두 번째 바퀴. 오뎅과 330. 오뎅이냐, 330이냐. 330 역전. 마지막이죠! 330이 달립니다. 농구한 330mm. 오! 들어와. 오뎅 1등. 330님 2등. 아빠 파이팅을 외치는. 자, 주목. 출발! 하진 아빠 빠릅니다. 야, 하진 아빠 빠릅니다. 하진이가 문 앞에서 빠른 속도를 보여주는 하진 아빠. 자, 두 번째 바퀴.
이탈! 확인 사살! 자, 주원아빠 단독주행 갑니다. 주원아빠님, 아빠 화이팅의 힘인가요? 주원아빠 승리! 라운드 마지막 경기 찰스 동호로 레이싱거 준비 출발! 레이싱거 스타트 빨랐지 않았습니다. 맨 마지막이네요. 레이싱거 오, 갑자기 달려! 레이싱거 달리나요? 레이싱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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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갑니다. 레이싱거 자, 잡나요? 와, 잡을 것 같았습니다. 레이싱거니 잡았습니다. 야, 레이싱거니 뒷심 좋습니다. 이기나요? 다시 역전! 동호로! 호로로! 1등! 자, switch on! 시그널 주목! 출발! 검은색 차량이, 박빙입니다. 자, 이 떨어지면 꼴등에서 1, 2, 3위를 노려야 됩니다. 누구 차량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마지막 검은색 차량이 단독주행 들어오나요? 완주! 누구죠? 100만 볼트 승리. 주목! 출발! 유난히 스타트 빨랐고요. 따봉님 치고 나갑니다. 자, 따봉님 빠릅니다. 따봉님 이탈. 따봉님 이탈. 안타깝습니다. 자, 유나 선수, 유나, 진행합니다. 340. 이야, 뒤에서 갔지만, 다시 유나. 유나 역전하나요? 유나, 따봉, 유나, 따봉 승리. 따봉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340님 승리. 시그널 주목. 출발! 유나 아빠님 스타트 빨랐지만, 어우, 누구죠? 쭈쭈님 차량. 야, 두 번을 따돌리고 쭈쭈님 두 번째 바퀴 빠르게 갑니다. 모터 새로운 고문 하시더니 빨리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모터를 괴롭혔을까요? 쭈쭈님 승리. 유나아빠 2등, 레이스거님 3등. 자, switch on 시그널 주목. 출발! 하진아빠 스타트 빨랐습니다. 아들이 문 앞에서 빵동 5대 이겨버리네요. 찡겼습니다. 찡겨버렸습니다. 이게 누구 차죠? 찡겨버린 차량. 자, 하진 아빠님 완주하나요? 하진 아빠님 승리! 오뎅 완주 축하드립니다. 자, 하진 아빠님 승리하셨고, 자, 본선 진출 쭌쭈님, 335님, 백마울더님, 하진 아빠님. 그러니 출발! 자, 윤호님 빨랐습니다. 오, 만만치 않은 모모킹! 모모킹! 모모킹 1등으로 오나요? 모모킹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바퀴, LC 통과하는 모모킹! 모모킹 대 동호로님. 모모킹이냐, 동호로냐, 마지막!
모모킹 승리. 동호로님 2등. 지면 끝입니다. 아, 지면 지어도 또 있네요. 자, 오동님, 박주환 아빠님, 캡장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출발! 자, 캡장님 반갑습니다. 캡장님, 내가 캡장이다! 자, 두 번째 바퀴 캡장 선수 빠릅니다. 자, 캡장! 오, 매를 통과했고요. 한 압도적인 속도입니다. 캡장님, 캡장! 위험 구간 다 지났습니다. 캡장 선수 1등, 2등 박주환, 3등 오동훈 선수. 이기고 하셔야죠. 자, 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출발! 하진아빠 스타트 빨랐습니다. 오! 빨간색, 오, 다시 하진아빠 두 번째 바퀴. 빨간색 누구죠? 흑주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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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주장인가요? 첼시님이신가요? 첼시 마지막이고요. 하진아빠 다시 치고 달립니다. 하진아빠 들어오나요? 하진아빠! 승리! 흑주장님 2등, 첼시님 3등. 100만 볼트, 첼시, 하진님, 출발! 하진 선수 빠릅니다. 파란색에 하진, 아, 이탈! 2대 이탈! 단독주행! 누구죠? 100만 볼트인가요? 100만 볼트님의 단독주행. 이탈을 한다면 재경기. 이탈. 인입니다. 인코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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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의 100만 볼트. 좋아. 100만 볼트. 하진 아빠와의 대결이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자, CK그룹님, 춘춘님, 박주환 선수. 주모 스위치 on 출발! 자, 춘춘님 스타트 빨랐습니다. 춘춘, 춘, 춘. 두 번째, 오! 따라간다! CK그룹, CK그룹 잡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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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CK그룹 역전! CK그룹님 역전하시고, 오! 이탈! CK그룹 이탈하셨고, 춘춘님 승리! 대쇼 시그널 주목 출발! 하진님 스타트 빨랐고요. 메롱 통과했습니다. 하진 부활에 성공할지. 두 번째 바퀴죠? 자, 하진 선수 마지막, 이탈! 하진 선수 이탈했습니다. 누구시죠? 누구시죠? 첼시! 시그널 주목 출발! 동호로님 스타트 빨랐습니다. CK그룹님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역전하셨네요. CK그룹님 두 번째 바퀴! 오! 들어왔습니다. 오! 동호로님 아쉽게 이탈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완주해야죠. 어우, 큰일 날 뻔. 다시, 다시 재경기, 재경기. 시그널 주목 이번에 지금 데스매치입니다. 출발! 동호로님 부활을 할 수 있을지. CK그룹님 아우, 멋있는 속도로 아주 빠르게 달리고 있습니다. 점프와 착지 매력도 통과. 자, CK그룹님 부활할 수 있을까요?
애쉬에서 이탈하시고 말았습니다. 동호로님 부활의 아이콘 공홍 승리. 출발! 홍주장님 스타트 빨랐고요. 애쉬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앞서가는 뒤집혔습니다. 주한아빠 어떻게? 자, 두 번째 바퀴 홍주장님 잔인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잔인한 레이스. 내가 홍주장이다! 덤벼라! 홍주장님 승리. 이야. 아이들 상대로 어떻게 달리실지 출발! 찬스님! 동심 파괴! 동심 파괴 하나요? 찬스님이 뛰어오는 아기를 상대로 동심 파괴 레이스를 시전하고 있습니다. 동심 파괴해버렸습니다! 마지막 들어오나요? 들어오나요? 파괴해버리는 동심. 어떡하나요? 주한이 또 찬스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고생했어. 동호로님 대 홍주장님 레이스 출발! 홍주장님 빠릅니다. 자, 부활의 아이콘은 누구인가? 부활의 아이콘. 자, 이기신 분은 찰스님이라 합니다. 오! 홍주장님 튀겨버리고 동호로님. 끝까지 봐야죠. 끝까지 봐야죠. 야, 힘 많이 빼니까 더 잘 가는 것 같습니다. 동호로님, 찰스님이랑 바로 승부. 출발! 찰스 빠릅니다. 부활의 찰스. 하지만 동호로 만만치 않습니다. 동호로님 역전했고요. 동호로 달리고 있습니다. 동호로! 찰스 쉬어가는 중. 찰스 쉬어가고 있고, 동호로 뒤집었습니다. 야, 동호로님. 들어오나요? 찰스님, 쭈쭈님과의 대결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고생했는데 아무것도 없어. 출발! 모모킹님 스타트 빨랐고요. 하지만 캡장님! 캡장님! 내가 캡장이다! 자, 두 번째 바퀴 캡장님 뒤 갔습니다. 모모킹님. 야, 캡장님 잘 달리셨는데 모모킹님 안전을 선택한 게 좋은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모모킹! 아, 이탈! 이탈! 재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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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가 됩니다. 스피드의 캡장이냐, 안전빵 대 모모킹이냐 출발! 자, 모모킹 스타트 빨랐고요. 애쉬 통과하는 사이에 앞서가는 캡장! 모모킹이 이탈했습니다. 캡장님 단독 중입니다. 자, 두 번째 바퀴죠? 캡장님 힘을 뺐습니다. 자, 마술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탈할 것 같죠? 멈추나요? 멈추나요? 멈출 것 같은데요. 들어옵니다. 캡장님! 승리! 결승 진출! 100만 볼트냐? 하진아빠냐? 스위치 오시고 던지고 출발! 하진아빠 빨랐습니다. 모터 고문가, 모터를 고문하는 남자. 자, 두 번째 바퀴. 오! 따라잡습니다. 100만 볼트, 100만 볼트, 100만 볼트 역전! 다시 따라잡나요? 다시 따라잡. 마지막이다, 마지막! 아!
자, 하진아빠 결승 진출! 비숑 시끄러주고 출발! 찰스 빠릅니다. 찰스 뒤집어. 오! 부활의 찰스! 역시 뒤집어도 나는 간다. 자, 쭈쭈님 앞서가지만 모릅니다. 두 번째 바퀴죠? 자, 두 번째 바퀴 쭈쭈쭈쭈! 자, 쭈쭈 갑니다. 쭈쭈! 쭈쭈 찢겼습니다. 쭈쭈 찢겼고요. 둘 다 찢겼어. 찢겨버렸어. 찢겨버렸어. 쭈쭈님, 찰스님, 재경기 준비하세요. 출발! 아, 누가 쭈쭈고 누가 찰스인지 모르겠습니다. 박빙! 쭈쭈님 2레인인 것 같은데요. 찰스님 앞서고 있습니다. 오, 쭈쭈 역전! 쭈쭈 역전! 2레인의 쭈쭈! 오! 오! 주춤한 사이에 찰스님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 와, 이탈! 이탈! 누군가요? 누구죠? 찰스님 축하드립니다. 와, 부활! 그 많은 분들을 이기고 온 찰스님 저력이 있습니다. 자, 비기너 결승 마지막 경기! 캡장 하진아빠 쭈쭈 출발! 하진아빠 스타트 빨랐습니다. 그 사이에 앞서가는 캡장! 자, 캡장 선수! 오, 빠릅니다. 캡장! 내가 캡장이다. 두 번째 바퀴. 캡장 선수 빨리 들어갔고요. 두 번째 바퀴는 1호 2레인의 하진아빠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캡장 선수 1등! 하진아빠 2등! 쭈쭈님 3등 축하드립니다.